안녕하세요. 경주 보문단지에 있는 라한셀렉트에 다녀왔습니다. 경주에 오 성급 호텔이 두 군데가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보문호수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이라 호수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호텔이나 리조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힐튼, 라한, 소노벨 등이 있네요. 그 중에서도 라한셀렉트 경주는 rahanhotel 중에 최상위 브랜드라고 합니다. 들어가면 정면에 라운지가 있고요. 좌측에 체크인 카운터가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면 경주상점이라고 와인이랑 다양한 상품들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너머에는 경주나인이라고 포토존을 모아놓은 곳이 있습니다. 체크인은 세 시부터인데 두 시부터 예약을 할 수가 있고 얼리 체크인이 가능합니다. 체크인하면 호텔의 전체적인 안내 종이를 주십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디럭스 트윈룸, 호수 전망, 발코니 있는 타입으로 숙박을 했습니다. 여기는 룸마다 산 전망, 호수 전망 두 가지가 있고 발코니도 있고 없고에 따라 가격이 다릅니다. 이제 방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고 적당한 gray and white 톤입니다. 오른쪽에 욕조가 있고요. 욕조 반대편에 변기, 샤워부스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메니티는 네추라비세라고 스페인에서 유명한 하이엔드 브랜드라고 합니다. 무료로 먹을 수 있는 티 종류랑 야식 메뉴에 대한 내용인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더 들어가면 침실이 있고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또 디테일이네요. 침대는 더블 하나, 싱글 하나 준비되어 있고 침대 옆에는 창문이 있었는데요. view는 보시다시피 보문호수 view입니다. 벚꽃 시즌 때는 여기가 예약하기 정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나무들이 다 벚꽃나무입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벚꽃 개화 시기에 맞춰서 한번 오고 싶네요. 자, 여기까지가 방입니다. 이제 지하 일 층에 있는 수영장으로 가봤어요. 체크인 하자마자 바로 와서 그런지 줄을 좀 섰고요. 물, 음료수도 판매하고 있고 가격은 이렇습니다. 수영장은 사만 원, 사우나는 이만 오천 원인데 투숙객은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 헬스장은 무료입니다. 실내 수영장이고요. 레인은 네 개가 있습니다. 수영장 층고가 높은 편은 아닌데요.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아이들도 놀 수 있는 온수풀이 있어요. 뒤쪽으로는 카바나가 있는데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튜브랑 뭐 대여하는 곳 같습니다. 실외 수영장은 오월 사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운영을 해서 이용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수영장 왔으니까 그래도 수영 한 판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헬스장입니다. 여기는 지하 이 층쯤 되는 곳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공기가 좀 답답했습니다. 옛날 헬스장 느낌이고 기구는 뭐 많지는 않지만 좀 있었습니다. 랙도 하나 있고 덤벨은 이십 킬로그램까지 있고 그래도 운동은 할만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수영장 헬스장이었습니다. 여기는 지하 일 층에 있는 the Plate 메인 레스토랑이고요. 이날 저녁을 여기서 먹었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어요. 창가석도 괜찮았고요. 근데 조금 늦게 와서 그런지 창가석에 앉지는 못했습니다. 호수가 엄청 잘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호텔 뷔페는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매번은 못 먹지만 가급적 한 끼는 먹어보는 편이에요. 이날 수영도 하고 헬스도 해서 그런지 배가 좀 많이 고팠습니다. 고기, 회, 초밥, 육회 뭐 다양하게 먹었고 식음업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식사 마치고 지하에 볼링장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운영시간은 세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일 인 일 게임당 팔천 원이네요. 평소 볼링을 안 쳐봐서 비싼 건지 모르겠습니다. 대기하는 곳에 다트도 있고요. 레인이 꽉 차서 맥주 한 캔 먹으면서 기다리기 좋았습니다. 이날 재밌어서 두 게임 쳤습니다. 여기까지 볼링장이고요. 그리고 다음날 늦잠 자고 점심으로 룸서비스를 주문했습니다. 불고기 정식인데요. 이만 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성급 호텔치고는 금액도 저렴하고 맛도 무난하게 괜찮았습니다. 보문호수 보면서 식사를 해서 그런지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하네요. 식사를 마치고 일 층에 있는 경주 산책이라고 북스토어 겸 카페인데 그곳에 들렸습니다. 기본적인 커피랑 음료 메뉴들이 있었고 케이크 종류들도 판매하더라고요. 벽면에는 다양한 책들이 있었고요. 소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안쪽 끝까지 들어가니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룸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경주나인이라는 곳인데 포토존이에요. 투숙객만 입장할 수 있고 입구에서 카드를 대면 문이 열립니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이런 공간들이 있는데 여기서 사진을 제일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삼각대도 하나 배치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이들이 찍기 좋은 장소들도 있고 뭐 캠핑 컨셉 등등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한 번쯤 방문해서 추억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 수영장 들어가는 곳 옆에 보시면 있는 스파샵 가격표이고요. 볼링장 가기 전에 있는 원더랜드, 마켓 삼삼팔, 여러가지 식당들이 모여있는 푸드코트 같은 곳입니다. 아침에 먹은 룸서비스가 여기 안에 있는 식당에서 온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저녁에 산책하면서 야경 한번 찍어봤습니다. 되게 고요하고 좋았습니다.
호텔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녁은 주변의 한우리 가든이라는 곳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방송에 몇 번 소개된 곳인 것 같더라고요. 떡갈비 정식 먹었는데 반찬 오래돼서 좀 말라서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된장찌개가 정말 맛있었고요. 떡갈비도 부드럽고 괜찮았습니다. 첫 호텔 리뷰인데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더 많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건.